아니, 국제결혼 신부교육 이렇게 하는 게 맞냐?
대표님은 그 신부 교육이 마음에 안 드신 거죠?
내가 갔을 때 신부가 처음 갔을 때 기숙사 가서 일주일에 3번? 2시간 30분씩 딱 그것만 교육이 있더라고. 그거 이제 2번 수료하면은 토픽 시험 없이 수료증으로 대체할 수 있다고, 세종학당 같은 경우에. 근데 요새는 주 5일로 해가지고 2시간 30분씩 해서 120시간 수료니까 한 달 조금 넘게 해갖고 하는 코스도 생겼어. 그러니까 좀 빨라진 거겠지, 신부들 들어오는 기간도. 근데 이러나 저러나 내가 이 시스템이 마음에 안 드는 거잖아. 한글 읽는 거랑 쓰는 거 말고 뜻까지 이해하는 게 뭘 얼마나 하겠냐, 그 한 달 배워.
그럼 대표님은 뭘 해주셨나요? 아니면은 뭐 더 할 계획이 있으신가요?
여실장한테 나는 더 가르쳐야 되니까 회화 수업 찾아봐라. 2달 코스 찾아가지고 등록해주고, 낱말카드 같은 경우에 사가지고 이제 발음 나오는 거 있잖아, 이제 끼면은 그런 기계도 사가지고 애들 쓰는 거 별의별 짓을 다 했네. 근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딱 없잖아. 다른 데들은 뭐 신부 정신교육도 하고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교육 방식 자체가 문제야. 커리큘럼이 없어. 자기네는 그냥 그때그때 가르치는 게 이게 전부잖아. 자꾸 베트남 기준으로 교육을 하는데 내 생각은 아니잖아. 그러니까 높은 곳을 봐야지 올라간단 말이야, 발전하고. 근데 뭘 자꾸 못하게 하면 로봇 데리고 살지. 요새 로봇도 좋은데 뭔 사람을 데리고 살아. 그 있잖아, 요새 일본 돌 있잖아, 돌. 뭔 돌.
대표님 계획은 뭐예요?
이 방법 자체가 나는 잘못됐다고 생각해, 처음부터. 자, 봐봐라. 재료를 보여줬어. 더 키워가지고 줄 테니까 6개월 8개월 후에 돌려줄 테니까 초벌해서 줄게. 돈 내고 가. 이 생각이잖아 지금. 근데 속성이건 연애건 이제 태워먹건 떨어뜨려서 못 먹건 불량 나와도 내 책임 아닌 거야, 그 사람들은. 나중에 생기는 일은 모두 우리 책임 아니니까 모른다 이거잖아. 그러니까 트러블도 많이 생기는 거고 도망가는 사람도 생기겠지? 안 그래? 내가 생각하는 건데 최고급 품질을 엄선해가지고 우리는 내가 이제 비용 들여가지고 키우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제 니네 마음에 들면 값어치 더 오르기 전에 사둬라. 그러니까 주식 사듯이 사는 거지. 5개월 동안 내가 열심히 요리해가지고 너한테 줄 테니까 넌 소금을 찍어 먹건 머스타드를 찍어 먹건 양념을 찍어 먹건 네 맘대로 해. 그렇게 하면은 편하잖아. 이게 내 생각이거든. 큰 돈 쓰면서 굳이 내 연애 왜 보여줘? 이게 맞는 거잖아. 나는 평생 살아야 되는 거니까.
대표님은 어느 정도 소양 교육까지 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?
기본적인 정신교육 하는 데들이 있어. 비싼 데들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내가 보기에는 택도 없어. 신부들이 한국어 공부도 하기 힘든데 뭘 가르친다고 힘들대. 아니, 나도 교육받아보고 형도 교육받아봤지만 그게 힘들겠냐? 정신교육이랑 한국 문화랑 예절교육 그냥 청강이잖아, 그 정도는. 스타일링 교육 같은 경우에 자기 예뻐지려고 상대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. 요리 교육도 본인이 한국 가서 살아야 되는데 미리 알아두는 게 나쁘겠어? 요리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잘못됐냐면 맨날 베트남 식자재 마트나 다니잖아, 한국 와가지고. 이거 진짜 아니야. 우리는 5개월 동안 한국 음식을 한 달에 60, 70%를 먹여서 익숙하게 만들어 놓고 오겠다는 거지. 내 친구 대치동의 초등학생 아들 같은 경우에 학원 수업 일주일에 한 8개, 9개 학교 말고 다니는데 안 힘들고 재밌대. 그러니까 뭐가 힘들다고 하는지 난 이해를 못하는 거지, 그런 거 보면서.
아, 자기가 더 나은 삶을 영위하는데 본인한테 돈 들여서 좋은 거 가르쳐준다는데 그걸 신부가 싫어한다고? 그럼 우리한테 왜 있냐? 취집하는 건데? 그 정도 노력도 못해? 야, 너도 취직하려고 그러면 노력 어마어마하게 해야 되잖아. 우리가 생각하는 게 한 달에 30시간 남짓이잖아. 그러면 5일째로 따지면 하루에 3, 4시간? 그것도 못해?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만 하는 거야. 그 마인드로는 더 높은 거 보고 못 사는 거야. 맨날 그 모양 그 꼴로 사는 거지. 봐봐라. 아니, 저렇게 공부하고 와도 한국어가 익숙하지 않고 다문화센터도 2, 3년 다니면 한 4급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. 나 같은 경우에 18개월 학당 보내서 6급 만들겠다는 거잖아? 그럼 내가 좋냐? 걔가 좋냐? 아니, 25살에 더 예뻐질 건 당연한 거고, 사랑받고 살지, 시부모도 사랑해주지, 한국말까지 잘해. 어디 가든지 예쁨 받고 신랑 없이도 자기 앞날 개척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나 죽어도? 그냥 판단은 각자 자기 몫인데, 나 같은 경우에는 대치동 베이비고 최소한의 교육은 해야 된다는 주의니까.
근데 그렇게 가르치고서는 신부가 뭐 헤어지자, 못 살겠다 그러면요?
아휴, 진짜. 솔직히 내가 애정사까지 책임져야 되냐? 네가 결혼하면? 낚시를 해가지고 요리를 해서 먹는 법을 가르쳐 줬잖아. 우리가 과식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탈났는데 우리 보고 해달라고 책임지라고 하면 그 말이 돼? 아니, 본인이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되는 거 아니야. 낚시해서 먹여주길 바래? 하는 법을 가르쳐줬으면 그건 자기가 해야지. 국내 결정사에 교육 비용이 있냐? 그냥 조건 보고 맞춰갖고 결혼하는 거고, 그리고 이혼하면 끝이고, 또 그러고 재가입하는 거고, 그리고 성혼비는 엄청 내고. 대체 뭘 더 바라는지 모르겠는데, 우리 같은 경우에 입국 후에도 케어 서비스 있고 추가 비용 내면은 많은 서비스 이용할 수 있으니까 신부가 적응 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 만들어주는 게 제일 중요해. 그래서 우리는 그거 만들어가지고 다음번에 한번 소개할게.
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눌러 백년손님 연락처를 확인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